자, 이 문제는 어, 일단 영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, 자, 얘로 확인해보죠. 자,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. 자, 완전제곱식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a. 자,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잖아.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a가 되거든. 축이 사야, 사. 그러니까 그래프가 사할 때 꼭지점이 있다는 얘기거든. 근데 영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영과 이 사이에서 지난다는 얘기겠지. 아래로 볼록이잖아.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한번 지난다는 거야. 이렇게. 이런 식이지. 이런 식. 그지? 이 함수니까. 자, 그러면 영을 집어넣었을 때는 어, 양수값이 나와야 되고 이를 집어넣었을 때는 음수값이 나와야 돼. 그지? 자, 영 집어넣으면 a만 남잖아. 그러니까 a가 영보다 커야 되고 이 집어넣었을 때 사, 십육, a는 십이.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잖아. 그지? 그럼 a는 십이보다는 작다. 그러니까 얘랑 얘랑 뭉쳐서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얘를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거 얘야. 얘. 그 다음에 나를 가지고 이제 연속이잖아. 그럼 영의 a에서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져야 되겠지. 그지? limit x는 a 플러스 어, fx gx. 자, fx는 얘잖아, 그지? 자, 우극한이니까 얘는 얘를 쓰겠지. fx 플러스 사를 쓸 거야, 그지? 얘랑 limit x는 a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 예 이엑스 플러스 오가 오에이가 같아져야 된다는 거지. 자, 집어넣어 봅시다. a를 집어넣잖아, 그지? 요식이 좀 복잡하겠네. 자, 얘는 a 집어넣으면 요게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가 되고 a 집어넣으면 이 에이, 오 에이, 칠 에이가 되지. 이렇게 되지. a를 묶어내면 칠 에이 제곱 a 마이너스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. 얘는 자, 얘 같은 경우는 자, 식이 자, 어차피 얘도 a 집어넣잖아, 그지? 똑같아져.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야. 자, 얘는 요 식의 x자리에 x 플러스 사 넣으라는 거잖아. 그러니까 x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팔 곱하기 x 플러스 사 플러스 a야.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거든?
약분식이 없애버리면 안 된다. 없애버리면 안 돼. 인수분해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A 묶어냈다. 자, A를 집어넣었단 말이야. 이게 어차피 A를 넣어야 되잖아. 그러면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. 자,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A가 돼. 얘 없어지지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육 되거든. 인수분해가 안 되네. 인수분해가 안 되네. 어쨌든 넘겼다. 넘겼다 치고 이제 얘랑 얘랑 묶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A, A 마이너스 칠로 묶, 묶었다. 자, 얘들을, 얘들을 넘겼다 치죠. 얘 넘겼다. 그럼 얘는 요 부분 남겠지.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육 남을 테고, 얘는 칠 에이가 빠져나갔으니까, 그러니까 요거, 요거랑 A 하나가 빠져나갔으니까 칠 에이가 남았거든. 얘를 넘겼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칠 에이일 거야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 되네. 이, 팔 마이너스 하면 되지. 그러면 A, A 플러스 이, A 마이너스 칠, A 마이너스 팔은 영이거든. 그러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거나 칠이거나 팔인데 요 범위 안에 있는 게 누구다? 칠, 팔이다. 그래서 문제에서 묻는 게 어, 모든 실수 A 값 합은 요거 두 개 더해서 십오가 된다는 얘기죠.